영상통화 중 상대방 나체를 몰래 녹화했는데 무죄가 나왔다면 믿으시겠습니까? 지금 틴더나 데이팅앱 쓰시는 분들 이 영상 안 보시면 평생 후회할지도 모릅니다. 피고인 A씨는 데이팅앱에서 만난 여성의 신체 노출 장면을 영상통화 중 몰래 캡처했습니다. 그리고 이걸 유포하겠다며 성관계를 요구했죠. 게다가 동네 동생인 미성년자를 추행한 혐의까지 받았습니다. 여러분이라면 내 얼굴이 다 찍힌 영상으로 협박당하는 상황 상상이나 되십니까? 그런데 법원은 왜 녹화 자체는 무죄라고 했을까요? 저희 채널은 실질적인 법률 정보만을 다룹니다. 지금 구독과 알림 설정하시고 내 권리를 지키세요. 핵심은 카메라등 이용촬영죄의 법적 해석이었습니다. 법원은 휴대전화 화면을 캡처하거나 녹화한 것은 사람의 신체 그 자체를 직접 촬영한 게 아니라고 판단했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은 무죄입니다. 하지만 안심하긴 이릅니다. 법원은 캡처한 사진으로 협박한 행위와 미성년자 추행 혐의를 모두 유죄로 인정해 징역 1년 6개월에 집행유예 3년을 선고했습니다. 기술적으로 직접 촬영이 아니어도 그걸 이용해 협박하면 촬영물 등 이용 협박죄로 강력 처벌받습니다. 관련 성범죄 처벌 기준은 우측 상단 영상을 참고하세요. 영상통화 편해서 자주 쓰시죠? 하지만 화면 너머 누군가가 녹화 중일 수 있다는 사실 잊지 마셔야 합니다. 법은 기술의 속도를 따라가기 벅찰 때가 많으니까요. 알아두시면 언젠가는 도움될 정보이니 구독과 공유는 필수인 거 아시죠? 다음 시간에도 도움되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